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험생 및 학부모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승아입니다. 오늘은 수시를 준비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여러 가지 질문들 중에 어, 우리 학교는 학종으로 그 대학 못 간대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찬 시간 준비했거든요. 함께 해주실 삼성 자소성가 센터장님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삼성자소성가 센터장 김기욱입니다.
네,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어, 굉장히 고민을 가지고 있는 두 질문을 네, 선택을 해가지고 시간을 함께 해볼 텐데요. 첫 번째 질문이에요. 제 성적대의 선배들은 제가 지원하려고 하는 이 대학에서 모두 떨어졌다고 담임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정말로 그 특정 고등학교에서 뽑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나요?
음, 네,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나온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입학사정관들이 아이들의 서류를 검토를 할 때 어, 고교 프로파일이라는 서류를 같이 검토를 해요. 그러니까 이 고교 프로파일이 뭐냐면은 그 고등학교가 어, 어떤 연혁을 갖고 있고 어떤 교과 과정을 갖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얘네들의 대입 성적이 어떠냐, 이런 서류를 보면서 해왔어요. 예전에는. 어, 소위 입시 명문 고등학교였다. 그러면 좀 다른 학교에 비해서 합격 확률이 더 높거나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
음.
음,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이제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으면 해마다 질문이 나와요. 선생님, 선생님이 list up 해주신 이 대학에 우리 학교는 한 명도 못 붙었어요. 어, 담임 선생님이 쓰면 안 된대요. 이런 얘기 되게 많거든요. 하지만 그런 선배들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내가 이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이제는 판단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때라고 어, 저는 이제 확신하는데 그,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고교 프로파일링을 대학 측에 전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이 대학에서 기존에 봤던 학교들의 프로파일링 서류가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이들이 낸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소서만 가지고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. 특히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모든 서류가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. 이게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는 게 뭐냐면은 이 아이의 출신 학교명, 음, 이런 것들이 다 가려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질문을 하기 전에 아, 내가 이 대학에 들어갈 만한 학교생활 기록부를 꾸렸느냐, 음. 요걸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지금 좀 전에 말씀해 주신 부분 중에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라고 하셨는데, 우리가 서류를 검토할 때 블라인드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면 특목고 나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 유리함이 좀 사라지는 게 아닌지 걱정스럽거든요.
네네. 어, 특목고를 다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블라인드 서류, 그러니까 서류를 블라인드 처리해서 검토를 하는 것이 어, 상당히 불이익이 될 수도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할 수는 있는데 어, 당분간은 그렇진 않을 거예요.
음.
왜냐면은 일단 지금 현재 일반 고등학교의 학교생활 기록부 안에도 그 학교만의 그 교육과정이 어느 정도 있어요. 근데 특목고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 특목고의 또 교육과정이 어느 정도 녹아져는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입학사정관들이 서류를 검토할 때 이 교육과정, 그 학교생활 기록부 안에 있는 교육과정만 보더라도 뭐 이를테면은 뭐 어, 일반 고등학교는 교과 과정상 이제 어떤 심화 과정까지는 교육과정에 편성이 되어 있지 않은데, 그래서 뭐 이를테면 과학을 하는 아이라면 뭐 물리 이, 화학 이, 지학 이 같은 이제 이 과목까지 정도만 있지만, 이제 특목고 아이들의 경우에는 뭐 심화 화학, 뭐 그다음에 뭐 심화 물리, 아니면 뭐 어떤 외고나 이런 경우에는 뭐 에이피 이런 과정들이 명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로도 좀 판단을 할 수는 있거든요.
음.
예.
음, 네.
그러니까 특목고 아이들이 유리함이 무조건 사라지는 거다라고 보지 마시고, 예. 그냥 어 일단 형식적으로는 블라인드 처리인데 이게 당장 막 엄청나게 백 퍼센트 작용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특목고 학생들에게는 너무 불리하게 작용을 하게 될 거니까 그 부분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오늘 이 시간에는 아, 우리 학교 학종으로는 그 대학 못 간대요 라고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 준비해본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께는 좀 도움이 되셨나요? 더 궁금하신 부분은 삼성 자소성가로 연락 주시면 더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